오늘은 싱크대 측면에 붙어있는 원홀 싱크대 수전을 갈아보겠습니다. 싱크대 밑에 보면은 저렇게 선들이 쭉 있습니다. 분해하기 위해서는 몽키가 필요한데요. 바이스 플라이어나 아니면은 벤치 아무거나 저 육각형의 저 너트를 돌릴 수 있는 거면 됩니다. 우선 온수와 냉수에 연결된 고리를 저렇게 돌려줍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할 것은 우선 수전을 잠그는 거는 기본이고요. 저렇게 돌려서 뺐을 때 저 안에 있는 물이 다 밖으로 쏟아져 나와요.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고자 밑에 그릇을 놔둬갖고 빼면은 이렇게 물을 바로 빼줘야 됩니다. 그리고 수전 밑에 저런 원추형의 그런 플라스틱 볼트가 있는데 저거를 손을 집어넣어 가지고 좀 힘들지만 돌려갖고 빼줘야 됩니다. 근데 그냥 하나만 빼면은 저렇게 덜렁덜렁 거려요. 저걸 뺄 땐 양손을 다 써야 되는데 한 손은 수전을 잡고 한 손은 브라켓을 잡아갖고 돌려갖고 빼줍니다. 그리고 밑에 저런 추가 달려 있습니다. 저 추는 뭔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분해를 다 해가지고 수전을 뺄라 그러면은 구멍이 작아가지고 저게 안 나와요. 밑에 걸린 게 있다는 소리겠죠? 밑에 보면은 저렇게 긴 호스, 저 스프레이 수전이 쭉쭉 빠졌다 들어갔다 하잖아요. 그걸 연결해주는 저런 조인트가 있습니다. 저 부분이 일자로 펴지지 않고 저렇게 둥글게 말려지기 때문에 저 구멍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 부분을 풀어줘야 됩니다. 새 제품에는 저렇게 가스켓이 있는데 저걸 버리면 안 되고 꽉 껴줘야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이 설거지나 할 때 이 안쪽으로 물이 스며드는 거를 방지하거든요. 그리고 얘가 수전이 지 멋대로 도는 거를 좀 방지해 줍니다. 새 수전의 줄을 일자로 핀 다음에 꼽아준 후 다시 아까 뺄 때 풀렀던 그 부분을 다시 묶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저 하얀 거 보이죠? 저 하얀 것도 가스켓인데 저 부분도 딱 밀착이 돼야지 물이 안 새고 서로 따로 놀지 않습니다. 저거를 다시 낄 때도 잡고 계속 돌려줘야 돼요. 처음엔 잘 안 껴져요. 근데 계속 돌리면 껴집니다. 그런 다음에 저 스프레이 호스의 긴 부분 저거를 끼고 냉수, 온수 맞춰가지고 껴줍니다. 저는 가스켓 테이프를 바르지 않는데 가스켓 테이프를 한번 이렇게 발라주면은 더 방수의 효과가 있죠. 물이 안 셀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저 추는 이 스프레이 수전을 뺐다가 다시 집어넣을 때 쫙 하고 빨려 들어가잖아요. 그 빨려 들어가는 그 효과를 주는 건데, 뺐는데 잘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저 추를 좀 위쪽으로 다세요. 그러면은 저게 묵어 가지고 더 빨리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물이 새나 안 새나 지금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. 물이 안 새고 잘 설치가 됐습니다.